잘해봐요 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의 여왕 윤서입니다. 자, 오늘 페페 언체인드 말씀드릴게요. 지금 페페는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죠. 어, 페페 같은 경우에 그냥 페페는 기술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페페 언체인드는 레이어 투라는 기술력을 앞세워서 페페가 만들어낸 자체 블록체인이다. 그러면서 이제 미리 보기도 예고를 했었죠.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초반에 이제 사전 판매 모금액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만 달러가 모금이 되면서 추가로 이제 고래들이 백만 달러, 뭐 오십만 달러, 팔십만 달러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모금을 좀 이어나갔었어요. 그래서 모금 기간이 많이 길다 보니까 scam이지 않을까라는 의혹도 있었지만 결국 뭐 scam은 아니었다. 그런데 이처럼 밈코인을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어, 리스크도 좀 감수를 하면서 투자를 하셔야 돼요. 절대 고액 투자를 하시면은 그 타격감은 그대로 고스란히 내가 받는 목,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몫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늘 소액 투자를 권장드리는 거고, 소액으로도 충분히 수익은 전략적으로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레이어 투 지금 미리 보기 아직까지 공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뒤에 이제 미리 보기 공개되고 나서 모금액은 또 올랐었어요. 그리고 애초에 이 네이로가 바이낸스에 상장을 했을 때 그림이 이번에 언체인드에도 그려질까 요런 기사도 많이 나왔었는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는 게 천팔백오십육 원 상승을 했고, 이 네이로를 밀어줬던 게 바로 페페 언체인드이거든요. 그래서 이 언체인드를 밀어줄 뒤에 많은 수많은 밈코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의 페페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밈코인 뭐 scam 아무도 모르죠. 그 진짜 scam인지 아닌지. 매도는 안 되고 매수만 되는, 그러니까 샀는데 못 파는 그런 코인들이 굉장히 많고, 뭐 rug pull을 친다든지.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은 내가 투자한 코인이 없어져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밈은 항상 그렇게 조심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launchpad가 출시된다라고 했는데, launchpad 출시되기 전에 그 기대감 고조로 삼십칠 퍼센트 급등한 페페 언체인드는요, 이제 페페 언체인드 펌프패드가 출시가 되고 나서 상승이 나와주기는 했었습니다. 맥시에서 살펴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크게 더블 모양 그리고 있는데, 세부적으로 봤을 때 상승과 하락을 좀 그대로 반복을 하면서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좀 반등을 노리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있고 연락을 굉장히 많이 주시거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이육팔칠 오구칠칠 페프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지금 차트 좀 박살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페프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고 무슨 이슈가 있을 때마다 그래도 올라주고 뉴욕 타임스퀘어 대형 광고판에 광고를 했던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화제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슈 거리로는 결코 뒤지는 기-, 그런 코인은 아니에요. 앞으로도 상장을 두 개를 남겨놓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요게 이제 우리가 바라는 바이낸스 거래소가 들어온다. 근데 요거를 계속 이것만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알트코인도 꾸준히 보시면서 밈코인 또한, 그리고 staking도 해 가시면서 그렇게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완성을 하시는 그런 투자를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수익. 우리의 목적은 수익이죠. 상승장에 미리 탈 수 있는 방법 뭘까요? 코인 이전에 주식이 있습니다. crypto 시장이 활성화되기 전 증권가는 이미 자리를 잡았죠. 나이로 치면은 증권가는 사십, 오십 대 중년기고 코인 시장은 십 대 중반 정도 되는 청소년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증권가랑 crypto 시장은 커플링 현상이 있다는 거, 이거 다 아실 겁니다. 더 가지치기를 해보면 증권가는 정치와도 깊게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경제의 흐름은 달러 권력을 쥐고 있는 이 미국에 의해 흘러간다는 것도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트럼프가 재집권을 했죠. 그래서 트럼프의 재집권과 대장주 비트코인의 미래와 연결시켜서 이야기해 볼 건데, 역사가 반복된다고 하잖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사이클도 반복된다는 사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트럼프의 귀환을 복귀해서 기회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의 대통령이 될 거고 미국을 암호화폐의 강대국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했잖아요. 그에 따라서 취임식 이후 행정명령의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도 있었고 경제적으로 관세폭탄까지 뿌린 이 시점에서 핵심을 잘 파고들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트럼프는 경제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의 우선주의 정책이 경제를 다시 활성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보세요. 비트코인의 펀더멘털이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자, 여러분, 트럼프는 그냥 정치인이 아니에요. 그는 천재적인 사업가, 협상의 달인이죠. 그가 선택한 전략은 뻔할 겁니다. 유동성을 확대하고 기회를 잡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기회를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하락장에서 자산을 매입하는 것이 바로 그 방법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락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현재 우리는 이 알트코인의 초창기에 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잘 잡으면 엄청난 성장이 가능하다는 거고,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공부해서 그 과도기에 수익성을 어떻게 올리느냐, 이게 저희한테는 중요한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투자의 기술은 무엇일까요? 바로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자, 어떻게 팔지에 대해 고민해 본 적 있나요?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야 합니다. 자, 매도는 더 어려운 예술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되고, 그 예술 같은 타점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현금 오십 퍼센트의 비중을 항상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밈코인 같은 경우엔 항상 소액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그 유명하다던 모그 트럼프라는 코인도 결국에는 scam이었습니다. 자, 원초적으로 밈 투자를 왜 하시는지에 대해서 잊지 말고 투자하세요. 밈의 변동성으로 소액 투자를 하셔서 엄청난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지만, 그 변동성으로 고액 투자를 하신다면 엄청난 손실 또한 여러분의 책임이 됩니다. 자, 밈코인은 저한테 정보 받아가시면서 복권처럼 소액으로 대박나길 바라시면서 투자하시고요. 안전한 투자는 알트코인으로 타점 받아가시면서 수익률 늘려나가시는 겁니다. 지금 손실 보신 분들, 물리신 분들, 제가 처음부터 포트폴리오 정리해드릴게요. 첫 단추가 잘못 껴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선순환 구조를 먼저 잡고 투자하셔야 롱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몰빵, 이거 금지입니다, 여러분. 항상 시드는 오십 퍼센트 확보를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손에 쥐고 계신 현금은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의 발목을 잡지 않게 도와줄 거예요. 자산 배분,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전략, 이거 두 개 꼭 기억하세요. 이거 초반에는 혼자 잡아나가기 어려울 거예요. 항상 말씀드린 대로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다면 과감히 다시 채워보는 것도 지금 시점에서 아주 좋은 시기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혼자 초기 루틴 잡기 어려우시면 연락 주세요.
공일공 이육팔칠 오구칠칠, 공일공 이육팔칠 오구칠칠. 자, 소통방이라고 세 글자 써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육팔칠 오구칠칠 소통방 문자 주시면 돼요. 부자가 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지만 왕관의 무게를 견디는 자가 왕이 되듯이 이런 시점에서 버틸 수 있는 투자 방법을 터득하실 수 있게 알려드릴 거예요. 이미 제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그러한 투자 방법을 다 알고 계십니다. 제가 알려드렸으니까요. 부자는 쉽게 되지 않지만 그 기회는 이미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이제 십육 년째 성장 중인 청소년기란 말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첫 단추 잘 끼워 나간다면 선두에 제대로 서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역사는 반복되듯 사이클도 반복된다는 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변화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부의 대이동이 시작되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 흐름을 잘 타고 계시나요? 부의 사다리에 올라탈 준비 지금부터 하셔야 되고요. 투자에 있어서 타이밍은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은 준비된 자들에게 찾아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의 변곡점에 서 있어요. 우연한 미래에 우리가 서 있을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의 기회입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미래의 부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여러분에게는 부자가 될 권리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칠게요. 코인 정보 드리는 윤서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